의정부시가 이천이십 년에 이룬 성과 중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뭘까요? 바로 전국 최대 규모의 Refresh 뉴딜 사업입니다. 뉴딜 사업은 의정부시의 브랜드 가치를 높였는데요. 이렇게 마을 골목길까지 환하게 바꿨습니다. 의정부시는 안전환경 조성 사업으로 노후화된 골목에 벽화 그리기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외벽 도색은 코로나십구 경제위기 극복을 위한 Refresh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됐는데요. 벽화 작업은 뉴딜 사업 참여자가 함께했습니다. 뉴딜 사업은 공공일자리로 희망을 주는 사업으로 의정부 뉴딜 사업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시민들에게 생계 지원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사업 기간 중인 팔월 말부터 구월 중순 코로나 여파로 인한 휴업이 장기화되면서 사업 추진에 어려움이 발생하기도 했지만 의정부시는 참여자 추가 모집과 근로시간 조정, 참여자 생계지원비 확대 등을 추진하며 참여자들에 대한 지원을 최대한으로 확대했습니다. 대규모 국비 지원을 기회 삼아 삼백이십구 개 사업 일만 천칠백구십구 명을 선발해 지난 사 개월 동안 단풍 어울길 조성사업, 부용시민정원 조성사업, 지역 특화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이를 통해 의정부시는 이천이십 고객만족 브랜드 대상을 수상하는 등 차별화된 희망 일자리 사업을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 밖에 보건소 등 방역 분야에도 칠백 명 이상의 뉴딜 사업 참여자를 투입했는데요. 생활방역 지원과 자가격리자 관리 지원 등 보건소의 코로나십구 대응 업무와 각 동의 방역 업무와 관련해 부족한 일손을 지원하는 데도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협동과 융합의 시대라고 하죠. 의정부시와 시민의 협동과 융합이 있었기에 좋은 성과를 이루어낼 수 있었습니다. 의정부시 뉴딜 사업이 나비 효과를 일으켜서 전국에서 희망 일자리 사업을 대표하는 사례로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봅니다. 의정부티비 김인선입니다.